네, 안녕하세요. 한국태화영리학회 태화선원 태화입니다. 이제 나비부적입니다. 오른쪽에 있는 게 나비부적인데 왼쪽에 있는 것은 이제 짝사랑이 이루어지는 부적, 일명 이제 짝사랑 부적이고요. 또 좋아하는 사람과 인연이 잘 통하게 하는 부적입니다. 그래서 어, 나비부적이 꼭 뭐 이렇게 어, 화류계에 있는 사람만 쓰는 게 아니고요. 부부 사이나 또 사랑받고 싶어하는 분이 있을 때, 관심을 받고 싶을 때, 남자들이 좀 왔으면 좋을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옆에 짝사랑이 이루어지는 부적과 함께 있으면 뭐 썸 타는 사람이나 또는 와, 올해는 좀 연애 좀 하고 싶다, 남자가 왔으면 좋겠다, 이런 분들에게 좋죠. 부부 사이에도 많이 쓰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서로 사랑받는 부적입니다. 사랑부, 애정부인데요. 이게 같이 이렇게 넣어 드립니다. 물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좀 업소에 계시거나 나는 특별한 목적이 있다. 사람마다 뭐 직업은 자유니까 다양하잖아요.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재물부, 금전부를 같이 드려요. 그래서 이제 남자들에게 좋은 사람이 오고 금전적으로도 이득을 얻게 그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예, 물론 뭐 이제 남편이 용돈을 덜 준다 그럴 때는 또 재물 부족을 하면 또 재물적인 성취도 할 수 있습니다. 예, 나비부와 사랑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